조합이 근데 헬레나 있는 거는 좀 유리한 것 같고 마틴이 없는 게 좀 불리한 것 같고 그 차이? 그리고 후반 가면은 방자네트라 후반 가면 니가 좀 후달릴 것 같다. 그냥 서로 비슷한 것 같아. 테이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 갈릴 것 같아요. 서로 히카랑.
착용 완료.
무슨 일이고.
너
무슨 일이고.
이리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머, 희귀 케이스네.
선물이다. 선물이다. 이리로.
님들아, 염동파 판정이 어떻게 되나요?
착용 완료.
저거 다운 판정이에요? 아니면 뜨는 판정이에요? 염동파 그거 누워있는 애한테 했을 때.
잡기요? 그러니까 떠 있는 거예요? 스탠딩 상태예요?
어디 계신가요?
뭐야, 은발수로님 아까 클저 귀 뻔했는데 답 없으시던데 오셨네. 아까 물어볼 거 있었는데.
이쪽이요.
비행. 와우, 졸라세 졸라세 졸라세. 야, 제아이트 너 졸라 세다? 아, 친구 채팅 그런 게 있나? 나 잘 몰라가지고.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모두 이쪽으로.
아, 이번 판 이겨야 되는데. 지면 안 되는데.
이쪽이요.
야야야, 같이 가면 어떡해. 앞에 마틴 온다. 테이야!
노인목까지 살아야
아, 개오바지 이거는. 테이양. 테이야, 니가 잘해야 돼. 우리 근딜이 희망이야. 카인헬레라 딜 안 나와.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아, 근데 이번 판 질 것 같은데. 후반 가면, 후반 갈수록 우리가 불리한데. 진짜 테이가 미친듯이 잘해야 돼요, 후반 갈수록 이거.
선물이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아, 틀비 마틴 조합에 지고 싶지 않다.
면목 없사옵니다. 어머, 희귀 케이스네.
선물이다.
그거 판수로 안 하고 경험치 물량으로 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판수를?
감염.
이쪽이요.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
그쪽이니?
이쪽이요.
아포칼립스 대기 중. 뭐야, 나한테 물었네?
이쪽이요.
이겼다!
날 도와주겠니?
야, 뒤에 제킬 있다, 야. 제 아포 없거든? 번지 못하거든?
너 이리
야, 제킬 디저트 맛있네.
선물이다. 소리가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저거 못 밀 텐데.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
우리 저거 밀만한 그게 없다, 얘들아.
생각을 정리하겠어.
이쪽이요.
증폭 시작.
이쪽이요. 선물이다. 나도 아직 쓸만하고. 선물이다.
오늘도 시작된 서로의 정치. 과연 누가 맞는 정치라는 것인가?
12%.
졸라 이럴 때마다 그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옛날에 배틀짱이란 만화 있거든요? 그 노래 오프닝 가사가 생각나요.
허튼 수준.
이따 한번 들어야겠다.
도착.
예.
비켜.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
오, 효과가 확실해.
선물이다.
근데 아까부터 제키엘이 잘 불리네.
모두 이쪽으로.
저 친구가 구멍 같은데?
아니요. 선물이다.
야, 자이트가 나랑 동랩인데? 보통 하냐?
선물이다. 이쪽이요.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위험한데 왜 가?
이쪽이요. 이쪽이요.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까비. 야, 디디디디디디디
어머, 희귀 케이스네?
이쪽이요. 버튼 숫자가
나가라.
어머, 희귀 케이스네?
보이지 않지만 박폭이 날라올 걸 알고 있지.
오, 효과가 확실해. 오, 효과가 확실해.
오, 우지 쓰는데 왜죠? 아, 하지만 다음 주다 헬레나. 헬레나, 아, 헬레나, 헬레나 졸라 잘해.
도착. 케미컬 쇼. 마스크 이상 없음.
아, 근데 벨저가 틀비한테 져버렸네.
전장에 날 부르는 건가?
저게 가능한 건가?
공격! 승기를 잡을 기회요.
엥? 여기 가자고요? 야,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뛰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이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먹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좆됐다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이야.
너의 앞에 오늘이 너무나 힘들어도 포기하려 하지마. 아니, 지는 거 좀 웃긴데? 안 웃겨. 이걸 왜 가, 이 새끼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trooper를 어떻게 뺏어. 근데 자이트 봤으면 뺏었겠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자이트 좀 보지. 씨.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역시 사이퍼즈는 섰다구나.
아군 타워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엔 패가 안 좋았어. 어? 어?
타겟 대상 증폭 시도. 증폭 추가.
전장에 날 부르는 건가?
장이 붙으면 뭐하냐고. 어? 나머지 패가 붙어야지. 내가 가위 고르면 뭐하냐고.
오, 효과가 확실해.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
아, 나 아직 1티야. 졸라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이쪽이요.
케미컬 쇼.
와, 쉣! 나이스 헬레나!
허영이로다.
와, 히카!
끝인가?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여주나요?
이쪽이요.
아명! 아! <laughs> 헬레나 보여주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앞에 자이트, 자이트, 자이트. 진공.
이쪽이요.
아, 내가 부활이 마틴보다 10초 빠르죠? 어린. 흡흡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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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흡. 와, 헬레나 잘한다 근데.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얘들아, 나 나왔어. 좀만 기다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물이
이거 안 하면 지지 않냐?
먹어라.
개 못한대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물 나네.
이곳이 뚫리면 다음은 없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를 차단해야겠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버튼 시작.
내가 야, 0627 어쩔 수 없다.
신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놀이문까지 살아야 하는데.
야, 쓰레기야, 너까지 그러냐?
뭐라 할 말이 없다.
와, 너무한다, 너무해. 아, 내가 이번 못했어요?